혹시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여기 혹시 근처에 가기만 해도 아파요? 괜찮으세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평소에 뭐 매니큐어나 이런 거 잘 안 하셨죠?
네, 발은.
발에는 아파서 안 하신 거죠?
그 모양이 계속 이상, 이상하니까.
네.
진짜 안, 양말 진짜 안 벗고 다녔어요.
음, 이건 알코올이고요. 따갑거나 하시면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상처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옆쪽에 교정기를 걸 공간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네, 누르는 게 아프시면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어떠세요?
음,
괜찮으세요? 예전에 교정기 하셨을 때 금방 떼셨다고 하셨는데 그냥 집에서 떼신 거세요?
아니요, 아니요. 가서, 네.
가서 너무 아파서.
근데 이게 터지면 그럼 발톱이 더 커져요.
그럴 순 있어요. <laughs> 아무래도 말려있는 게 펴지다 보니까 발톱이 지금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것보다는 더 이렇게 넓어 보이기는 해요. 그래도 아픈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laughs> 괜찮으세요?
네. 거기 안에가 막 아프진 않아요.
어, 안에가 아프진 않아요?
그,
겉에만 아픈 거예요?
그 발 안쪽으로, 살 쪽으로, 네.
살 쪽으로 아프고 외쪽은 괜찮아요?
네.
이거 잘라내고 그런 적은 없죠?
저번에 그거 빼고 거기서 병원을 그냥 가라 하셔서 병원을 갔더니
하? 네. 아, 병원에서 좀 잘라냈어요?
네, 그 안쪽으로 이렇게 잘라냈어요.
어쩐지. <laughs> 어쩐지 모양이 좀.
이 옆쪽으로는 아마 이렇게 많이 파고들고 염증도 나고 하면서 이렇게 거의 균이 좀 들어갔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옆쪽에만 그렇게 생겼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데가 또 금방 부스러지고 해서 지금 여기도 굉장히 얇거든요. 이쪽 발톱이 이렇게 두 번째 발톱이랑 계속 눌리면서 여기가 지금 되게 종이장처럼 얇아요.
네. 음,
이 반대, 원래 발톱은 되게 두껍거든요.
네.
근데 요거 이전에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그랬는지 아니면 또 염증이 생기면서 얇아졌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부딪히고 하니까 또 습해지고 해가지고 그런 것 같거든요. 지금 어떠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안쪽까지 이런 사람 많이 없, 맞아요.
많아요. <laughs>
아니, 막 영상 봤는데 다 바깥쪽만 그러시니까.
아, 아니에요. 안쪽에도 많고 여기 아파가지고 이쪽 다 잘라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
음, 방금 누르신 데 아픈 게 발톱 때문 같아요.
발톱이, 예.
음,
발톱이 뿌리에 있는 안쪽이 말리면서 아픈 것 같아요.
음,
지금 겉에 보이는 거 연장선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발톱이 안에도 있는데 그 부분까지 이렇게 거의 기역자로 말려 있다 보니까 여기가 만지면 아팠을 거예요.
음, 음,
원래는 지금 이 상태 같으면은 쓰리티오 바로 안 해드리거든요.
음,
<laughs> 근데 워낙에 지금 아파하셨고 쓰리티오를 원하셔가지고 일단은 최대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볼게요.
음,
또 너무 아파하시니까 또 이 상태에선 사실 쓰리티오가 제일 걸리기만 하면은 <laughs> 교정 효과는 제일 좋으니까.
음,
지금 발톱이 너무 약해가지고 반신반의해요.
음,
이게 걸 수 있을까? <laughs> 공간은 나왔는데 지금 발톱이 버텨줘야 되는 거여서.
음.
근데 막 그렇게 걸면 뿌리 안쪽까지도 같이 펴지는 거예요.
음. 어, 여기 한 번에 다 펴지는 건 아니고요.
네.
오늘은 한 요쯤에다가 걸면서 요 주변이 좀 더 펴질 거고요.
네.
이게 좀 자라면서 또 안쪽에 한 번 더 걸고 하면서 점점 더 펴지게 자라는 거 도와주는 거여가지고 오늘 한 번 했다고 해서 뿌리까지 확 펴지진 않아요. <laughs> 반대편 발톱이 너무 힘이 없어서 같이 딸려오니까 오늘은 너무 꽉 조이진 않을 거예요. 지금 괜찮으시죠? 발톱이 너무 말랑말랑한 상태니까 집에서 너무 샤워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요. 씻은 다음에는 물기를 바짝 말려주셔야 돼요. 드라이로 말리시면 좋아요.
그럼 관리는 그냥 말리기만 하면 돼요.
음, 네, 씻고 어, 뿌리는 거 아까 제품 집에 있는 거 있잖아요.
아까 뿌리는 거는 안 뿌려도.
그거는 발 다 말린 다음에 어, 여기 너무 많이 뿌리지는 말고 여기 아픈 데 있잖아요. 여기 안쪽에만 조금만 뿌려주세요. 지금 제가 발톱을 최대한 짧게 자른 거거든요. 네, 보시면은 바디 자체가 좀 길어요. 발톱이 너무 이렇게 발, 바디가 길어버리면은 신발을 신었을 때 앞에 이렇게 눌려요. 여기 눌리는 이 압력 때문에 이 양쪽이 더 아플 수도 있거든요. 여기 옆에도 눌려서 아픈 것처럼, 그렇지만 여기 눌리는 길이 때문에 눌리는 압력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고객님은 최, 최대한 길이는 짧게 하셔야 돼요.